얼마 전에 아주 사람이 많이 찾는 맛집 식당에 갔다가 봉변을 당한 적이 있습니다. 음식에 대해서 영수증을 가져와야 되는데 제가 제 영수증을 가져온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의 영수증을 가져왔어요. 그랬더니 종업원이신 분이 반말을 하면서 거의 욕설에 가깝게 혼을 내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정말 미안하다고 싹싹 빌고 나왔습니다. 사실 미안할 일은 아닌데요. 어쨌든 그렇게 하고 나왔습니다. 굉장히 기분 나빠지죠. 자, 그런데 이런 상황, 아마 많은 분들이 이 살면서 기분 나쁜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하루에도 여러 번 기분 나쁠 수가 있죠. 사람으로 인해서, 환경으로 인해서, 상황으로 인해서, 우리 둘러싸고 있는 폭풍, 비바람으로 인해서 우리는 기분 나빠질 때가 많습니다. 특히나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서운함을 느끼기도 하고 섭섭함을 느끼기도 하고 때로는 배신감이나 억울함, 원통함을 느껴서 그게 차곡차곡 쌓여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자려고 하면은 도저히 못 참아, 이것만은 못 참아 하면서 부르르 끓을 때도 있죠. 자, 그런데 그렇게 순간적으로 기분 나빠질 때, 또 그 기분은 나쁘다는 상황이 오래 가고 있을 때, 우리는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있지 않다는 것을 봐야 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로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시는 하나님의 뜻이니라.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항상 기뻐하라고 돼 있는데 기뻐하지 않는 거예요. 범사에 감사하라고 했는데 감사하지 않고 있는 겁니다. 당연히 쉬지 않고 기도하지도 않고 있습니다. 우리 이 사람으로 인해 이 사람 잘못한 거예요. 사람은 뭐 돈짝 취급하는 것 같았습니다. 불친절하다 못해서 해도 해도 좀 심하다 싶었습니다. 그런 사람 많이 만나죠. 우리는 늘상 그런 사람들 많이 만납니다. 분명히 그 사람이 잘못한 거예요. 사회적인 상식으로 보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상황이 어떻든 환경이 어떻든 사람이 어떻든 간에 항상 기뻐하지 않고 범사에 감사하지 않고 쉬지 않고 기도하지 않고 있는 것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나 버리는 겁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항상 기뻐하라고 명령하셨죠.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기뻐하라, 기뻐하라, 기뻐하라고 하셨습니다. 아버지의 나라는 성령 안에 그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고 얘기하셨습니다. 우리 안에서 희락이 샘솟을 때 주님의 나라가 우리 안에 임하는 거죠. 사실은요, 그 사람이 잘못한 것일 수 있지만 그것으로 인해 기분 나빠하고 있다면 그것은 우리의 죄가 더 큰 잘못입니다. 우리의 상황, 환경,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그것으로 인해 서운해하고 섭섭해하고 억울해하고 배신감과 원통감, 이 부정적인 감정들이 일고 있다면 그 사람 눈에 있는 티끌의 잘못이 아니라 우리 안에 있는 들보가 문제입니다. 그 사람은 하나님과 그와의 관계에서 그가 해결해야 될 문제예요. 우리가 심판자가 아닙니다. 우리 선악과를 따먹고 선과 악을 판단해서 저것이 악이다라고 생각하면 심판하려고 하지만 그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하나님은 아는 사람일지 모르는 사람일지 모르겠지만 모든 사람들은 다 심판받죠. 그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그가 해결해야 될 문제예요. 우리는 그를 심판하는 자가 아닙니다. 심판자는 오직 주님뿐이에요. 우리가 봐야 될 것은 선악과를 따먹은 이상적인 판단으로 사회적인 상식으로 사람을 보고 상황과 환경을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우리 안에 정결치 못한 것들을 십자가에 못 박는 겁니다. 다른 사람 눈에 티끌을 볼 필요가 없어요. 우리 안에 있는 들보를 보는 겁니다. 순간적으로 기분 나빠하고 분노가 일고 성나고 화내고 얼마나 많은 죄성들이 있습니까? 아직 해결되지 못한 침전물들이 있냔 말이에요. 이 죄악의 배기가스들이 가득 차 있는 그게 또 일어나고 있구나. 우리 안에 이 죄성이 또 일어나고 있구나. 그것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짓밟아버려야 합니다. 더 사람하고 싸울 문제가 아니에요. 저 사람을 통해서 악한 영들이 개입하고 있다고 그걸 대적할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의 죄와 싸우지 않았는데 어떻게 악을 대적합니까? 우리의 죄와 먼저 싸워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먹고 마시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성령 안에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고 얘기하셨죠. 우리 안에 성령님 안에 의와 평강과 희락이 먼저 이루어져야 되고 그것을 훼방하고 방해하고 있는 것들이 죄, 주님의 나라가 확장되지 못하도록 가로막고 있는 겉사람의 죄악들, 이 죄성들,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이 다 짓밟아 없어질지어다. 여러분, 기분 나쁜 일들이 일어날 때 그 사람하고 싸우려고 하면 안 됩니다. 그 상황과 환경을 변화시키는 것 이전에 내 안에 죄가 일어날 때 내 안에 울분과 원통함과 억울함과 성내고 분내고 시기와 질투, 온갖 정과 욕심들이 일어날 때, 아, 이 죄가 또 일어나네. 이 잠재되어 있던 죄성들이 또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이유는 바로 이 마귀를 멸하기 위해 오신 것입니다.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해버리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죄를 짓는 순간 우리는 마귀에게 속하는 거예요. 저 사람 볼 때가 아니에요. 우리 안에 있는 죄를 볼 때입니다. 이 실험을 명령이 다 짓밟아 헤쳐질지어다. 완전히 먼지처럼 사라질지어다. 우리는 죄와 싸워 이겨야 합니다. 피 흘리기까지 싸워 이겨야 합니다.
하나님이 이 죄를 알려주기 위해서 그 아주머니도 사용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많은 여러분들을 기분 나쁘게 하고 마음에 상처를 주기도 하고 수치스럽게도 하고 모욕감을 주는 그 사람들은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죄가 드러날 수 있도록 보여주시는 도구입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쫓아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의 소욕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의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 성령을 쫓아 행하는 자들입니다. 우리 심령 가운데 계신 성령을 쫓아 행하는 자들, 심장으로 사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육체의 소욕, 머릿속에 숱한 이 통제되지 않은 생각과 감정과 기분 따라 사는 자들이 아니고요. 항상 요동치고 비바람이 불면 괴롭고 걷어지면 행복하고 우리의 외물로 인해서 행복과 불행을 왔다 갔다 하는 이 육체의 소욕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성령의 소욕을 따라갑니다. 육체의 소욕을 따라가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선한 일들을 결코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럼 반드시 주님은 심판대에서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고 우리를 심판하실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어야 합니다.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일은 현저하니, 육체의 일은 현저하니. 우리의 기분 따라 나오는 그 욕구와 욕망과 욕정의 표현들, 이거 다 육체의 일들이죠. 이거 분명하다는 거예요. 그것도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실수와 원수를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불의함과 이단과, 얼마나 우리에게 성을 잔인하란 말이에요. 우리 기준에 어긋나면 우리 이유를 여러 가지로 만들어내죠. 논리적인 근거들을 이성으로 짜집기 합니다. 이것은 잘못된 것이기 때문에 화내야 된다라고 우리는 심판하지만 이 분냄은 육신의 생각이에요. 하나님의 영을 따라가는 것이 아닙니다. 얼마나 원수를 많이 맺습니까? 저들이 악이라는 이유로, 그리고 악이라는 이유로 문재인, 김정은만 욕하는 것이 아니고요. 그 보수 우파끼리 모이면 싸워요. 기독교인들끼리 모이면 싸웁니다. 원수를 맺는 것. 우리 안에 육체의 소욕들이 성령을 거스르는 겁니다. 기분 나쁘면 끝이에요. 우리 간장종지 같은 그릇이 조금만 상처받으면은 뭐 하나님의 일이건 뭐건 상관없어요. 그냥 뒤집어지는 겁니다. 당짓고 불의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육체의 소욕을 따라가는 자들, 시기, 질투, 원망, 불평, 불만, 항상 감사하지 못하고 항상 기뻐하지 못하는 자들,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우리에게 성령의 열매가 항상 열려 있어야 합니다.
아주머니 감사합니다. 저희 죄가 아주머니한테는 그러지 않았어요. 제가 순간적으로 드러날 때, 기분 나빠할 때 제 죄가 여전히 남아있다는 것을 알게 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예수 이름으로 이 모든 분노, 혈기, 미움, 증오, 적대하는 마음들 예수 이름으로 다 사라질지어다. 피 흘리기까지 제가 싸웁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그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아버려야 합니다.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성령으로 살면 성령으로 행할지니, 하나님 저희들이 성령에 따라 살며 성령에 따라 행하는 자들이 되게 하시고 이 땅의 것, 육의 것을 쫓아가지 않게 하시며 머리를 따라 살지 않게 하시고 심장의 감동, 주님께서 주시는 그 울림과 떨림으로 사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완전히 못 박아 밟아 헤쳐버리게 하시고 아직 남아있는 죄와 피 흘리기까지 싸워 타인 눈에 있는 티끌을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있는 들보와 싸워 이기는 자들 되게 하옵소서. 승리하는 자들이 되어 주님이 저희들에게 맡기신 착한 일들 감당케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